앞쪽에서 삐삐 소리, 불비 총소리도 들리고 창문에서도 총소리가. 문을 막는다는 건 들어오나? 안 들어오나? 안 보고 있겠지? 어? 두 명이 잡혔네. 레이저 사이트. 깜짝이야.
Op four, last stop standing.
디퓨저는 여기에 있는데 last는 반대쪽에 있나? 창문에 있는군.
Friendlies victorious. Hot.
강폭 한 개만 사용하면 서서 못 들어가니까 두 개 사용해서 서서 들어가자.
Get ready for explosion!
지금이니? 좋았어. 보고 계셨네. 오른쪽은 없고. droning을 잠깐 해볼. 사이트에는 두 명이고 덫도 없어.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Stay behind me.
이제 닭만 잡으면.
I have you covered!
잠깐 왼쪽에서 발소리. 대나리님이 오셨네. 저희 팀원분들은 언제 들어오시?
Slowly!
어떻게 아무도 없지? 분명 여기에 있었는데 다 저쪽으로. 어우,
Move carefully.
자칼님이 봐주시는 거죠? 이러면 설치 못하는데. 누구 heal 해준 건가? 아, 이걸 못 잡으냐? 대나리 위치는
Stay behind me.
불비 잡으러 갔구나. 각도 불비 잡으러 갔어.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Op four, last stop standing.
오야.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다음에도 방문해보세요.
Op fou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제 영상이 한 분이라도 재미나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